을사일주 2026년 병오년 운세 부드러운 화초가 태양을 만나 재능을 불태우는 해. 안녕하세요. 을사일주를 가지신 우리 시청자님들의 2026년 병오년 운세를 자세하고 친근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이 영상이 을사일주 여러분의 올 한 해를 가장 현명하고 성공적으로 보내는데 귀한 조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을사일주 어떤 분들인가요? 자, 먼저 을사일주가 어떤 에너지와 특징을 가진 분들인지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을은 작은 화초, 넝쿨 혹은 유연한 식물을 상징하는 음의 목입니다. 을목일주는 부드럽고 유연하며 뛰어난 적응력과 사교성을 자랑합니다. 겉보기와 달리 강한 끈기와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뻗어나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을사일주의 일지인 사는 뜨거운 태양, 불꽃 혹은 뱀을 상징하는 양의 화입니다. 사화는 여름의 시작이며 그 안에 병화, 상관, 무토, 정재, 경금, 정관이라는 세 가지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을목이 사화를 안고 있는 이 구조는 상관이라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상관은 뛰어난 재능, 예리한 표현력, 혁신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활동성을 의미합니다. 을사일주는 화초가 태양을 만난 형국으로 자신의 뛰어난 재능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펼쳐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전문기술, 예체능, 교육 등 자기 표현이 필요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사화는 을목에게 목욕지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목욕지는 도화 기운과 유사하며 인기, 매력, 그리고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뜻합니다. 을사일주는 활동성이 강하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매력이 있으며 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2026년 병오년 을사일주에게 식상이 중첩되어 재물을 추구하고 재능을 극대화합니다. 이처럼 뛰어난 재능과 매력을 가진 을사일주에게 2026년 병오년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한마디로 자신의 재능 식상이 폭발적으로 극대화되어 명예와 재물 재성을 좇는 활동이 최고조에 달하는 해입니다. 2026년은 병과 오, 즉 하늘과 땅이 모두 뜨거운 불 기운으로 가득 찬 해입니다. 을목일주에게 이 불의 기운은 식상, 즉 표현력, 재능, 활동력, 그리고 아랫사람이나 부하 직원을 의미하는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천간의 기운을 보면 하늘에서 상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와요. 상관은 혁신적인 아이디어, 뛰어난 재능, 그리고 날카로운 표현력을 상징합니다. 지지의 기운은 식신입니다. 천간의 상관과 지지의 식신이 함께 들어오는 식상 혼잡의 해가 되면서 을사일주는 자신의 재능과 표현력이 극도로 강해지며 재물을 좇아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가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핵심 작용 식상의 극대화와 사오 반합을 통한 재능의 폭발. 2026년 병오년은 을사일주에게 다음과 같은 강력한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식상생재의 극대화. 식상이 천간과 지지, 일지에서 모두 강하게 들어와 재물을 생조합니다. 일지의 사화상관화 연운의 오화식신과 만나 사오반합을 형성하여 화기운, 즉 식상의 힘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이는 을사일주의 재능과 활동력이 곧바로 재물로 직결되는 식상생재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펼치고 큰 규모의 재물을 획득할 기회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관성의 약화와 구설수. 식상이 과다해지면서 관성, 명예직장을 극하여 직장 내의 규율과 마찰을 빚거나 구설수 혹은 독단적인 행동을 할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상관이 강해져 조직이나 상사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가 강해지면서 명예를 얻는 동시에 관재구설이나 조직과의 불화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을목일간의 극심한 소모. 강한 식상이 일간, 을목의 에너지를 심하게 설기하여 심적인 피로와 건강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일지 자체가 강한 화 기운이므로 과도한 활동으로 인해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2026년 분야별 디테일 흐름. 직업운과 사업운. 직업과 사업에서는 자신의 재능을 통한 재물 성취와 독립이 주요 이슈입니다. 식상생재의 강력한 작용으로 창의력, 기획력, 그리고 영업 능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이직을 통해 자신의 전문성을 인정받는 지위나 급여를 쟁취하기 좋습니다. 특히 사업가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장에 내놓고 확장을 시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그러나 관성을 극하는 식상의 기운으로 인해 조직 내의 규율이나 상사와의 마찰을 경계하고 독립적인 전문 분야에 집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자신의 능력으로 큰 재물을 만들어내는 해입니다. 식상생재가 극대화되어 재물을 벌어들이는 통로가 넓어지며 투자나 사업활동에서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큰 재산에서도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을 좇아 과도하게 활동하면서 건강을 해치거나 상관의 기운으로 인해 충동적인 지출을 할 위험이 높습니다. 수익의 일부를 인성이나 재성으로 안정적으로 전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와 애정운. 인간관계에서는 매력 발산과 함께 독단적인 태도에 주의해야 합니다. 목욕지의 기운과 식상의 발달로 인기가 많고 사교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그러나 관성금을 극하는 기운으로 인해 직장 상사 혹은 남편 여성의 경우과의 관계에서 다소 마찰이 생기거나 독단적인 태도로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비판적인 언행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은 목기운의 소모와 화기운의 과열에 집중해야 합니다. 강한 식상 기운이 일간 을목의 에너지를 심하게 설기하고 인성, 휴식을 극하여 휴식 부족과 신경과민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간, 담, 신경계통 등 목 기운 관련 질환과 함께 심장, 혈압, 안구 질환 등 화 기운 관련 질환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규칙적인 휴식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수 기운을 보충하고 간의 열을 다스리는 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2026년 을사일주 월별 체크포인트. 2026년에 강한 식상재성의 기운이 월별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핵심적인 시기를 짚어볼게요. 봄 인월, 묘월 비겁의 기운이 강해져 을사일주에 힘을 실어주고 식상을 생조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추진력을 높이는 데 집중하기 좋습니다. 5월, 5월 식상의 기운이 가장 강력하게 발생하는 시기이자 사오반합으로 재능의 발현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재물을 획득할 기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만 과도한 활동과 충동적인 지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여름 4월, 미월 식상과 재성의 기운이 왕성하게 지속됩니다. 이 시기에 자신의 재능이 최고조에 달하며 재물 관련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8월 신월 관성의 기운이 들어와 식상과 충돌합니다. 직장 내의 마찰이나 구설수에 휘말리기 쉬우니 언행에 신중하고 조직의 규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을 6월, 술월 관성과 재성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명예와 지위를 인정받을 기회가 생기며 재물 관리에 집중하게 됩니다. 겨울 해월, 자월 인성의 기운이 들어와 식상을 통제하고 을목일간의 힘을 실어줍니다. 을사일주는 연말에 들어서 활동량을 줄이고 휴식과 재충전에 집중하여 한 해를 차분하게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을사일주에게 드리는 2026년 최종 조언. 2026년 병오년은 을사일주에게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여 큰 재물을 얻지만 과도한 활동과 구설수를 경계해야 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 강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조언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재능을 통한 재물 성취에 집중하세요. 식상생재의 힘이 강력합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과감하게 실행에 옮겨 큰 결실을 맺으십시오. 관재 구설과 마찰을 경계하세요. 상관의 기운이 강해져 독단적인 행동이나 조직과의 마찰을 빚을 위험이 높습니다. 자신의 비판적인 언행을 조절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여 구설수를 피해야 합니다. 휴식과 인성 기운을 보충하세요. 과도한 활동으로 인해 건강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휴식을 통해 간, 신경계통 등 목 기운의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을사일주에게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적으로 발휘하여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참고로 이 분석은 일주만을 바탕으로 한 전반적인 흐름입니다. 실제 사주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기둥이 모두 있고 거기에 현재 지나고 있는 대운의 영향도 중요합니다. 같은 을사일주라도 사주 전체에 이미 화 기운이 강한 분이라면 2026년에 건강 소모와 구설수의 문제가 더욱 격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 기운이 강한 분이라면 이 강한 식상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명예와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운세를 알고 싶으시다면 본인의 사주 전체를 봐야 합니다. 이 영상은 을사일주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참고자료로 활용하시고 구체적인 상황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길 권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